그거 한 번 더 접어가지고.
어, 진짜. 잘, 잘 뽑아보세요. 그렇지.
어.
좋아. 좋아요. 진짜 많이 자랐네. 이제 먹어도 되겠는데?
다 왜 데가 없나?
응, 네 손에 담아. 오.
오.
한 번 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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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너무 신기하다. 오.
이거 되네?
어, 이게 어떻게 될 수가 있지? <laughs> 어, 신기해. 많이 자랐어요. 와.
안녕하세요.
와, 진짜 멋있다. 오, 이거 재밌는데? <laughs> 너무 익었어.
이천이십사 년 초초가족. 우리는 새벽 네 시에 기상했지. 호.
우리는 청주공항으로 이동했지.
호. 우리는 둘 다 배가 아팠지.
호. 티켓 소지품 검사를 했지. 호.
우리는 기다렸던 비행기 탔지. 호.
난기류를 만나 삼백육십 도 회전했었지.
호. 우리는 풍경을 보며 착륙했었지.
호. 우리는 짐 챙기고 버스를 탔지.
호. 우리는 렌트카 대여 장소로 가지. 호.
엄마 운전면허증이 문제가 되지.
호. 모하비 에어컨은
엄청 끝내줬었지.
아빠 운전 실력은
엄청 끝내줬었지.
우리는 그런 다음 고기국수집 갔지.
돈배초촉 쫄깃 내게 담백했지.
호. 메인 고기국수 후루룩 천상계 갔었지.
우리는 자전거를 빌리러 갔지.
호. 그때 무슨 소리가 났어? 쾅쾅.
빌리는 도중에 비가 왔어. 호.
둘째는 무릎 부상을 당했지.
호. 비도 오니까 시원했었지. 호.
물웅덩이 통과할 때 짜릿했었지.
호. 해녀 만나니 신기했었지.
호. See you 막내 원뿔원.
왜 산 거야?
그냥 먹고 싶어서.
어!
예!
폭염 시작! 우리는 숙소로 이동을 했지. 허.
귀마개는 불편해서 큰 의미 없어. 허.
허. 구명조끼 대여해서 사이즈 찾기. 허.
우리는 바다를 보러 갔지. 허.
모래를 밟으면서
들어갔지.
저까지 날아갔어 지금.
또 만나지.
만나지. 예!
허!
이게 어떤 상황인가요?
음, 아, 휴대폰이 바다에 빠져가지고 안 켜지네.